안녕하세요. 패션블로거 혜인입니다. 드디어 무사히 귀국을 했습니다. 일본 짐 싸기 편에서 이 제주항공이 붙일 수 있는 짐이 15kg까지밖에 안 된다. 그래서 나는 이번에 이걸 꼭 지키고 오겠다 라고 정말 신신당부를 했었는데 실패했습니다. 네. 23kg가 나왔네? 정말 다행인 게 일본에서 오는 항공편의 오버차지는 3,000엔이더라고요. 비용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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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인 것 같아요. 일본 도쿄 하울? 도쿄 하울? 만화 이름 아니에요? 뭐 여튼 일본 도쿄 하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옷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7월부터 8월까지 이제 여름에 좀 큰 바겐 세일을 들어가거든요. 하라주쿠의 라포레라고 좀 종합 복합 쇼핑몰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이제 많이 입점이 된 쇼핑몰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세일을 엄청 하는 거야. 수산물 경매장인 줄 알았어요. 진짜 막 직원분들이 막 이런 거 부부젤라 같은 거 막 들고 막 소리 지르고 행사 막 매대 같은 거 있잖아요. 두 장에 1,000엔, 뭐 한 장에 1,000엔 막 이러면서 엄청 팔고 제 생에 그런 경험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치열했던 그 세일 현장에서 건져온 득템품들 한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가장 좀 좋아하는 브랜드부터 소개를 드릴까 해요. 세토 아이미가 프로듀싱한 브랜드 에이미 인더 베티걸스라는 브랜드에서 정말 정말 많이 질렀습니다. 짜잔! 엄청 많이 샀죠. 이 제품들 가격을 다 합한 게 정가의 아우터 하나 가격 정도 밖에 들질 않았어요. 제일 득템한 거는 아우터. 너무 비싼 거예요. 아우터가 막 22,000엔 막 이런 거야. 2,000엔 아니야. 20,000엔. 아니, 가격이 너무 안 착해. 그래서 못 사고 그냥 왔죠. 왔는데 그게 딱 있네. 스카잔하고 이런 세일러 자켓을 하나 구입을 해왔습니다. 스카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정말 사고 싶었던 제품이었어요. 원래 가격은 23,760엔이네요. 그러니까 와우, 엄청 비싼 거야. 프로테이지가 원래 여기 적혀있는데 그걸 다 떼가셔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몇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아우터류는 50에서 70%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에이미스 클럽이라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거는 좀 질이 좋더라고요. 막 이거 이런 거 되게 쫀쫀하고 엄청 귀여워. 그리고 요거는 세일러 자켓. 뽀글이 디테일도 있고 뭐 세일러 카라도 있고 그냥 할인율이 높아서 구입을 해왔던 기억이 나요. 차차 가을이 되면 슬슬 입어보는 걸로 하죠. 요건 뭐게요? 여러분 스즈키라고 알아요? 스즈키? 이런 제품들을 그냥 편하게 스즈키라고 부르는데 어떤 모양이냐면 여러분들 햄토리 잠옷 같은 거 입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점프수트야. 벨트 디테일 같은 것도 있고 크게 나염도 있고요. 이거는 season off 제품 같은데 100% 이건 땀띠각이야. 완전 세트 같잖아요. 같은 브랜드 옷이니까 당연히 세트 같겠지. 티셔츠 같은 것도 있어요. 맨투맨, 동묘같이 막 그렇게 자리에다가 이거 샘플 세일 제품 막 얹어놨더라고요. 거기에서 겨우겨우 건져온 제품이에요. 핫도그가 그려진 약간 칠부소매 티셔츠고 이렇게 귀엽게 자수도 있어요. 똑같은 프린팅이죠. 아까랑 무지 흰색 티에 반팔에 핫도그가 그려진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반팔 티도 이렇게 자수 있어요. 귀여워. 그리고 이것도 티셔츠. 목이나 팔에 배색 들어간 티 있죠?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이 티셔츠도 하나 구입을 해왔어요. 샘플 세일로 구입을 해서 얼마니 너는? 헉, 이거 500엔에 샀네. 대박이지 않아요? 이래서 세일을 끊을 수가 없어.
뭐 이렇게 뒤에도 나임이 있고 앞에도 나임이 있어요. 그 다음은 아우터 제품들을 좀 먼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냥 길 가다가 구입을 했어요. 보통 5에서 66 정도 입을 수 있는 정도의 스카잔인데 앞에만 그냥 이런 용 있는 거예요. 좀 허접한 느낌이긴 한데 아마 2,000엔 정도? 그러니까 2만원 초반대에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것도 스카잔인데 그냥 되게 까만 all black의 스카잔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등판이 예술이야. 에스더 러브스유와 WC가 콜라보레이션한 스카잔이에요. 가격은 이렇게. All black 사이즈도 엄청 크진 않은데 뒷판이 예쁘니까. 이거 말고는 막 연보라색 있고 핑크색 있고 한데 그건 너무 제 나이에는 좀 열어봐서 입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all black의 깔끔한 제품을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거는 스핀즈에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아마 1,000엔? 별거 없어요. 이건 그냥 아우터야. 그냥 약간 바람막이? 약간 우비 대용으로 입을 수 있는 거. 스핀즈에서는 짜잔! 그냥 치마예요. 그냥 기본 라인의 치마고 안감도 따로 없고 그냥 무난한 치마인데 이렇게 자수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냥 뷔스티에 같은 거 그냥 하나 입고 이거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야. 얼마 주고 샀니? 아, 여기 왜 택을 다 떼? 가격 택을? 얼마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 스핀즈랑 위고 자체가 일본의 아가들이 입는 그런 스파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2,000엔 정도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잘 모르겠네. 짜잔! 체크 무늬의 테니스 스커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리고 제가 이런 치마 같은 거에 밴딩 들어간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밴딩 들어간 게 너무 좀 싸구려 같아 보인다 그럴까? 1,000엔 정도 제가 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10,000원 돈이니까 그냥저냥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아, 스핀즈에서 이 제품도 구입을 했네요. 약간 뷔스티에 같은 건데 캐미솔 형태의 레이스가 달린 제품을 되게 구입을 하고 싶었어요. 이런 세틴 소재 어깨끈 조절하는 것도 있고 퀄리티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아서 이거는 그래서 일본 여행 중에 바로 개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기타 등등의 브랜드에서 조금 조금씩 질렀던 것들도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라포레 그냥 돌아다니다가 구입을 한 티셔츠인데 특이하게 세금 포함 1,000엔에 구입을 했어요. 대신에 이제 현금만 준다 그래서 현금으로 돈을 지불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제 박시한 질 좋은 티셔츠여서 그냥 집에서 막 입을 정도로 구입을 했습니다. 살 땐 몰랐는데 등 뒤에 형광연두 이게 뭐냐고. 무지로 놔두지 왜 이걸 이래놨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옷 정리할 때 그 뒷면 보고 진짜 실망했잖아. 이상해. 짠! 로리즈팜이라는 브랜드에서 1,500엔 정도에 구입을 했고, 치마에 보통 쓰는 레이스인데 이거를 캐미솔 형태로 딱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같은 브랜드에서 그냥 이런 기본 티도 하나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그죠? 이쁘죠? 맥시 원피스에서 잘 보이진 않는데 캐미솔이 세트인 언제 입어야 될지 감도 안 잡히는 그런 굉장히 화려한 원피스예요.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원가가 15,000엔이야. 이 그물이. 이해는 할 순 없다만 예뻐서 샀어요. 이 제품도 라포레에서 구입을 하긴 했는데 뱅크라는 편집샵에서 구입을 했거든요. 이 브랜드 자체가 되게 비싼 브랜드여가지고 80%를 해서 이제 3,000엔 정도? 직원분이 막 이게 오늘 바로 80% 세일 들어간 거라고 사라고 추천해줘가지고 그냥 샀죠. 이런 건 되게 삐부리고 싶은 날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알고 보면 굉장히 고가의 원피스였다는 거. 그리고 일본 하면 유니클로를 빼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세일하는 티셔츠들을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해왔어요. 짠! 이런 락 티셔츠들. 요것도 샀고 편하게 입을 주황색 줄무늬 티셔츠. 그리고 요거는 원피스인데 농부 스타일, 농촌 스타일 약간 그런 원피스예요. 라지 사이즈 1290엔에 구입을 했네요. 그리고 오다이바 자라 매장에서 이제 세일 제품을 구입을 해왔는데 요거는 청사로펫 오버롤이에요. 약간 풍덩풍덩한 느낌의 점프수트고 2,000엔 정도에 구입을 해왔네요. 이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택인지 아니면 멋으로 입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일단 멋으로 입는 것 같아서 이걸 떼진 않았는데요. 택이면은 알려주세요. <laughs> 떼고 다니게. 뮤지 모자 이거 쓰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외국 스파 브랜드에서 모자를 잘 안 사요. 왜냐면 작아. 이 제품은 잘 맞아요. 약간 그런지한 느낌의 디테일도 있고 이건 좀 쓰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옷은 후루기예요. 후루기가 빈티지 옷이라는 얘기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구제? 킨지라는 좀 대형 후루기야가 있는데 거기에서 득템을 좀 해왔습니다. 요건 되게 고급지잖아? 약간 자켓 같은 형태의 시스루 셔츠예요. 이것도 택을 다 떼버렸네 언니가. 찰랑찰랑이는 폴리 제품이고 이렇게 단추들도 다 성하게 달려있고 금 체인 막 이런 거 주렁주렁하고 이런 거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거야. 아, 이건 좀 비싼데 비싼 값을 해. 좀 예뻐. 로브예요, 로브. 4,900엔? 그러니까 5만 원이 넘는 돈에 구입을 해왔는데 이게 남자분 로브인가 봐요. 그래서 엄청 크고 엄청 원단이 엄청 많이 쓰였어요. 정말 이런 빈티지 옷의 장점 중 하나가 똑같은 옷을 찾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 그냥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나만 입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이걸 안 사고 그대로 한국에 돌아가면 후회할 것 같은 거야. 난 뭐 로브 잘 입으니까. 캘리포니아. 또 진짜 너무 예뻐. 그래서 샀어요. 그래 거야, my precious. 그리고 다음은 이제 옷을 제외한 소품, 액세서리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모자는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너무 홍인짓을 많이 해서 이번에는 욕심내지 않고 특이한 재질의 제품들 두 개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거는 타월 소재고 요건 세틴 소재예요. 모두 위고에서 구입을 했고요. 1990엔에 구입을 해왔네요. 요런 화관도 구입을 했어요. 300엔인가 330엔인가 그래요. 되게 싸죠. 근데 꽃이 되게 특이하다. 퀄리티 좋은데? 올 때 좀 짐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가져온 보람이 있네. 팩은 일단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구입을 했어요. 이 백팩에 맞춰서 이런 힙색 같은 것도 세트로 파는 거야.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남은 제품이어가지고 냉큼 구입을 해왔습니다. 겨울에나 개시를 할 수 있는 건데도 귀여워서 구입을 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유미 브랜드인 에이미 인더 베티걸스에서 똑같이 구입을 해온 제품인데요. 제가 이런 홍학 더럽게 좋아하거든요. 사실 이 홍학 보고 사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라디라는 브랜드의 제품들인데요. 제가 이런 봉제 소품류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인형은 싫고 약간 실용적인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보면 다 파우치예요. 일단은 메이크업 제품들 담을 때 사용하려고 파우치도 하나 구입을 했고, 이거는 약간 뭔지 알죠? 이렇게 가방에 매달아 놓고 이렇게 카드 찍을 때 쓰는 그런 거예요. 제가 옛날에 이런 제품들 진짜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뭐 많이 안 쓰지만 안에는 뭐 동전 지갑 소품으로 쓸 수 있는 거고, 이 뒤쪽에는 카드를 넣어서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칫솔이래요. 진짜 귀엽죠? 못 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그리고 요거는 프랑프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인데, 프랑프랑이 물론 국내에도 있긴 하지만 일본 브랜드라서 일본에서 구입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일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요 두 제품을 구입을 해왔어요. 이런 텀블러 제품들을 진짜 많이 써요. 저는 텀블러만 한 6개 있나? 물통도 많고 텀블러도 많은데 이걸 세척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감이 있어서 손잡이를 자꾸 이렇게 뻑뻑뻑뻑 하면서 씻는 그런 스펀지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구입을 해왔어요. 450엔이에요. 진짜 이게 뭐라고 5,000원씩이나 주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귀여우니 용서가 된다. 다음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구입을 해온 양말. 놀라지 마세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건 전부 양말입니다. 시부야 109에서 돌키스라는 처음 보는 양말 브랜드인데, 제가 원래 추추안나 양말을 굉장히 많이 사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추추안나를 안 가고 돌키스라는 브랜드에서 전부 구입을 했습니다. 이걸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무리일 것 같고 몇 개만 소개를 드릴게요. 이런 햄버거 모티브의 덧신이랑 양말도 구입을 했고, 케이크랑 초콜릿 모양 양말도 구입을 했고요. 제가 항상 일본 가면 꼭 구입을 해오는 이런 시스루 양말들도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런 것도 진짜 귀엽죠? 리본 달린 것도 막 몇 개씩 구입을 해왔어요. 41켤레를 구입을 해왔네요. 순수하게 정말 양말만 41개. 양말 덕후니까. 그리고 이제 대망의 슈즈. 제가 진짜 이번에 너무 득템을 해온 신발이 있어서 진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갖고 너무 근질근질했어요. 짜자잔! 이 제품들 제프리 캠벨 슈즈들입니다. 근데 제가 이 제품들을 얼마에 구입했는지 아십니까? 원가 택이 아마 22,000엔 정도라고 적혀 있었는데 저는 이 제품들을 샘플 세일로 구입을 해서 5,000엔에 구입을 했어요. 이 제품들도 라포레에 있는 슈즈 매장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게 샘플 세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굽이 사실 온전하게 깨끗한 제품은 아닌데 제가 또 신으면 더러워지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야. 5,000엔인데 하고 샀죠. 이 슈즈 역시도 제프리 캠벨 제품인데 굽이 예술이야. 예술이고 겁나 무거워. 유리예요, 유리. 아무튼 마지막 한 종 남은 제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데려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구입을 해왔죠. 잘 왔어. 그리고 슬리퍼도 두 족을 구입을 했는데요. 가져갔던 H&M 신발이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바로 신고 다녔었던 제품들이에요. 투박한 느낌의 슬리퍼들 두 개를 구입을 했고요. 이 제품은 퍼 슬라이드, 웨스턴 느낌이 나는 벨트가 있는 슬리퍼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액세서리! 귀찌 형태의 퍼 귀걸이들인데 이런 건 포인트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무난한 색깔 두 개, 튀는 색깔 두 개 이렇게 구입을 해왔어요. 하트 귀찌, 조개 귀찌, 피크 귀찌, 이런 ear cuff들, 딸랑딸랑 귀걸이랑 꽃 귀찌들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은 파리스키즈라는 액세서리 300인 샵이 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못된 고양이 느낌이랄까? 그런 저렴한 액세서리 샵이 있어서 거기에서 구입을 했고, 또 클레어스라고 이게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약간 액세서라이즈의 완전 초저렴이 버전의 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클레어스에서도 이제 타임 세일 시간에 가가지고 막 저렴한 제품들 막 구입을 해오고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액세서리들과 옷은 끝입니다. 그럼 이제 또 가볍게 질러본, 정말 조금 질러온 화장품 haul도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번 화장품 haul은 화장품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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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놀라지 마세요. 심호흡하세요. 준비됐나요? 이게 뭐게? 메이크업 박스예요. 메이크업 박스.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뻐서 미친 것 같아요. 일본 갈 때마다 구입을 하고 또 구매 대행도 하는 스이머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부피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구매 대행이나 뭐 그런 걸 할 수는 없어서 그냥 제가 사용할 제품만 구입을 해왔거든요. 퀄리티 봐봐. 아, 미친 것 같아 진짜. 이거 다 자수예요, 자수. 봐봐. 사면 그림이 다 달라. 안을 보시면 이건 핸드 캐리를 해와서 기내 반입이 되는 화장품들을 여기에 담아왔습니다. 거울도 있고 위에 이런 박스도 있고 이 나머지는 전부 화장품이에요. 돌리잉크 5번, 13번, 21번, 22, 25번, 아이메이징과 코모리즘 콜라보레이션 속눈썹 101번, 102번, 103번. 그리고 요건 클레어스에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 되게 특이해요. 약간 속눈썹이 이렇게 형광이야. 포인트 래쉬로 붙이는 거라고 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 마스카라인데 그냥 빨간 게 아니고 연핑크야. 이렇게 사진처럼 눈썹에 연출하면 예쁠 것 같아서 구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건 돈키호테에서 세트로 500엔 정도에 구입을 한 눈썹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주황색 컬러의 펜 라이너예요. 오? 조립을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오! 약간 여름 한정판인 것 같아서 구입을 해왔는데 이런 느낌? 컬러가 예뻐서 구입을 했어요. 여름이 가기 전에 꼭 한번 써봐야지. 이건 스이머에서 구입한 메이크업 도구 세트들. 그냥 요게 귀여워서 샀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 예쁜 쓰레기를 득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운데이션. 되게 특이한 파운데이션이 있어서 구입을 한번 해봤는데 정보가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컬러 두 가지 있는 거 일단 다 사오긴 했는데 한번 나도 지금 뜯어볼까봐. 되게 랩으로 꽁꽁 싸놨다. 아, 나같이 승질 급한 사람들은 이거 안 되겠다. 아우, 정말 몇 겹을 했는 거야. 붓하고 파운데이션이 같이 붙어있는 제품인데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양이 왜 이렇게 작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 한쪽은 브러쉬가 있고요. 컨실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컨실러인가 이거? 컨실러야? 뭐니? 컨실러였구나. 난 파운데이션인 줄 알았지. 다크서클이나 얼굴 밝힐 때 쓰라고 되어 있네요. 에이, 괜히 두 개나 샀네. 하나만 살걸. 진한 건 커버, 연한 건 내추럴. 내추럴. 밝다잉. 되게 부드러워 근데.
촉촉해. 커버. 컬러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발랐을 때 커버가 확실히 좀 되직한 느낌이긴 했어요. 생각보다 되게 붉은기 도는데 지금 배경이 파래갖고 느낌 별로 안 사는 것 같아요. 브러쉬로 펴 발라주면 어? 어? 파운데이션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브러쉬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되게 말끔해져서. 뽀송한 마무리감은 아니고 되게 촉촉한 마무리감이에요. 근데 묻어나는 건 별로 없네. 스고이! 딱 이 코옆이랑 입 주변 좀 무너진 감이 있는데 여기다 한번 써볼게. 오, 되게 묽어. 결자국이 조금 남긴 해. 오, 마음에 들어. 메이크업 꼭 써봐야겠다. 그리고 면세에서 립스틱도 하나 구입을 했어요. 제가 조르지오 아르마니 립마에스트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번에는 400번을 구입을 했네요. 약간 핏빛 느낌의 레드 컬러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하면 제가 항상 구입해온 게 있는 게 렌즈. 일단 저는 도수 렌즈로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릴문 제품을 구입을 해왔고요. 양쪽 시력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왼쪽 눈 두 박스, 오른쪽 눈 두 박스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로 도전해보는 렌즈예요. 도수가 나오는 제품이 있고 안 나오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도수가 아리라고 적혀 있었던 도수가 있는 제품을 구입을 해왔고 역시나 왼쪽 눈 오른쪽 눈 제가 시력이 다르기 때문에 한 박스씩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모이스트 라벨의 리치 글램이라는 컬러이고요. 이 제품은 미셸 블루밍의 누디 베이지라는 컬러입니다. 렌즈를 구입하는 방법은 브이로그로 더 자세하게 남겨놓을 테니까 브이로그도 꼭 챙겨봐 주시길 바랄게요. 짜잔! 렌즈샵에 가니까 이걸 또 파는 거야. 저번 하울 때 시리즈로 세 가지를 구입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마지막 요 버즈까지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건 돈키호테 약국에서 구입한 로또리세 시리즈. 로또리세가 한 12mm 정도 들어있는데 이 제품이 18mm짜리 제품이에요. 18mm짜리인데 가격은 똑같이 프로모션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제가 특이한 걸 하나 또 사왔습니다. 따따따따. 이게 뭐게요? 카레예요, 카레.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3분 즉석 카레 같은 건데 이게 왜 18금 카레냐면 너무 화끈해서 18금 카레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되게 매운 카레라고 해요. 이렇게 단계별로 있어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을 예정이에요. 제 얼마나 매운지. 사실 저 매운 거 되게 못 먹거든요. 이 제품은 곧 영상으로 만나는 걸로. 짜자잔! 이렇게 해서 정말 대대적인 쇼핑 haul을 끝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게 하나 있죠. 언제나 그렇듯이 정말 간단한 댓글만 달아주시면 참여를 하실 수 있는 이벤트예요. 오늘 선물로 드리고 싶은 제품은 어느 분이 입어도 좀 어울릴 만한, 또 어느 분이 입어도 좀 실용적일 만한 제품을 고르느라고 이렇게 화이트 티셔츠를 골라봤어요. 이 제품은 원가 4,000엔짜리 제품이고요. 편하게 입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기 핫도그도 있고 되게 귀엽다. 저 약간 음식 모티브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많은 분들께 제품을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항상 죄송해요. 오늘은 아차상격으로 이 피크 귀걸이, 이거 진짜 예뻐요. 이거 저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이거 구입한 다음날 착용하고 나갔을 정도로 정말 예쁜 제품이거든요. 귀를 뚫지 않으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 제품을 이벤트 상품으로 한번 꼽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아차상은 총 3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간단한 감상평 그냥 정말 자유롭게 그냥 남겨주시면 이벤트 기한 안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 한 분을 뽑아서 요 에이미 인 더 베티걸스의 티셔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한은 오늘로부터 28금 커리의 리뷰가 올라오는 날 이벤트는 마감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요 아래 더보기란으로 발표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진짜 정말 정말 긴 말 많은 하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린 곧 브이로그랑 18금 커리 리뷰로 만나요. 모두 안녕. 근데 이거 리뷰 다 찍었는데 새삼 옷이 마음에 안 든다. 옷 별론 것 같아. 왜? 2시간 동안 떠들었는데 다시 찍을 수도 없는데. 나 머리도 점점 풀렸어. 옷이 뭐가 중요합니까? 하울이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봐주셔서 감사해요.